주자학이 그러면은 과연 근대 사상이냐 하는 것들을 이제 판단해보자 이겁니다. 근데 그 근대성의 네 요소에 비추어 본다면은 주자학은 개체주의에 대해서는 그 이기주의라는 측면은 비판합니다. 하지만 그 개체주의가 개인의 주체성 또 자율성으로 발휘되는 거에 대해서는 주자학도 적극 찬동할 것입니다. 그다음에 욕망의 해방에 대해서 주자학은 엄밀히 말해서 주자학은 욕망의 해방을 반대합니다. 주자학적인 입장은 인간의 욕망은 적절하게 충족되어야 된다. 우리가 중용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주자학은 욕망에 대해서 억압도 반대하고 해방도 반대하고 중용을 추구한다. 그 다음에 합리주의에 대해서 주자학은 이성적인 인식이나 이성적인 계산 물론 환영할 겁니다. 그런데 그 합리주의가 도구적 합리성으로 전락하는 거에 대해서는 반대할 거다. 그 다음에 구성주의에 대해서 주자학적인 입장은 구성주의보다는 직관주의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근대성을 뭐 개인의 권리와 욕망의 해방 뭐 이렇게 정의한다면은 주자학은 그에 반대하니까 전근대 사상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근대성을 비판성이나 윤리성 또는 자율성과 책임의식으로 이해한다면은 주자학은 근대 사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디에다 초점을 맞추냐에 따라서 그 주자학은 근대 사상이라고 볼 수도 있고 전근대 사상이라고 볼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주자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주자의 형이상학을 소개하자면은 주자의 형이상학은 한마디로 이기상호주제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이가 기를 주재한다고 할 때의 주제의 의미와 기가 이를 주재한다고 할 때의 주제의 의미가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이가 기의 운동 변화의 표준이 되는 것, 그걸 이의 주제라고 하고, 기가 이를 실현하는 주체, 능동적인 주체가 된다, 이걸 기의 주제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주자학의 기본 구도는 뭐냐? 이의 순선과 기의 자귀력, 능동성을 결합시킨다는 것이 주자학의 기본 구도입니다. 그래서 이기 상호주제론의 함의라고 그랬는데 정리해보자면, 첫째로는 그 주자학의 이기론은 이상과 현실, 이상하면 이의 측면이겠죠. 현실하면 기의 측면인데 이상과 현실에 대한 가장 정합적인 이론 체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두 번째, 현실을 주도하는 건 마음이지만 우리 인간은 자기 마음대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본성에 따라 살아야 된다. 이게 다른 말로 해서 천리에 따라 살아야 된다. 본성이 곧 천리라고 그랬으니까요. 그죠? 인간은 본성에 따라 살아야 된다. 본성을 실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 이상적인 목표와 현실적인 조건을 동시에 통찰해야 된다. 어떤 사람들은 이상에 치우치고 어떤 사람은 현실적인 조건에 치우치는데 이상에만 치우치면 공허하게 됩니다. 또 현실적인 조건에 매달리면 속물주의가 돼요. 그러니까 늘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통찰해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주자의 규범이론입니다. 주자의 규범이론은 한마디로 개천입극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개천입극이라는 건 하늘을, 여기서 하늘은 천리, 자연의 이치입니다. 자연의 이치를 계승해서 입극, 인간의 도덕적 표준을 정립해야 된다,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주자의 개천입극론은 구체적으로는 순천리 합인심이라는 말로 표현이 됩니다. 순천리, 천리에 따르라. 근데 그것만으로 안 된다 이거예요. 동시에 여기서 인심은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사람들이 마음에 부합해야 된다. 그래서 주자는 천리와 인심의 합치점에서 규범을 정립해야 된다라고 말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리에 따르는 삶과 자연과 조화되는 문명 그랬어요. 개천이라고 했으니까 천리에 따르는 삶이죠. 그죠? 개천입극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일상적인 차원에서 말하자면은 그건 바로 자연의 입법을 존중해서 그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문명을 구축하자, 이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 주자의 도덕이론입니다. 주자의 도덕이론은 한마디로 인심도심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심은 위태하여 불안하고 도심은 미묘하여 드러나기 어렵다. 그러나 인간은 누구나 육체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비록 상층의 지혜로운 사람이라 하더라도 인심이 없을 수 없다.
또 누구나 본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비록 하층의 어리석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도심이 없을 수 없다. 그런데 반드시 도심으로 항상 한 몸의 주재자를 삼아 인심이 항상 그 명령을 따르게 한다면 위태로운 인심은 편안해지고 미미한 도심은 드러나게 되어 모든 말과 행실이 저절로 지나치거나 모자라는 잘못이 없게 될 것이다. 이렇게 풀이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늘 인심과 도심이 함께 필요한 건데, 인심과 도심의 바람직한 관계는 뭐냐? 도심의 주재 아래 인심을 충족시키는 것이다. 그걸 다른 말로 한다면은 공정한 규범에 따라 자신의 사사로운 욕망을 충족시켜라, 이런 이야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로 주자의 사회이론으로서 이일분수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뭐 선생의 본분이 어떻다, 학생의 본분이 어떻다, 본분이라고 그러잖아요. 본래의 몫이 따르는 겁니다. 그 본래의 몫을 다 하면은 그걸 명과 분이 합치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논어의 큰 가르침입니다. 논어의 명분론 또는 뭐 정명론 이렇게 말하는데, 그 주자는 이 명분론을 역시 이일분수로 설명했다 이거예요. 각자가 자기 몫을 다 하는 것, 그건 분수입니다. 주자는 이 화이부동, 동이불화의 문제를 또 이일분수의 문제로 설명해요. 군자는 공적인 것, 이일을 존중하기 때문에 남들과 조화를 이룰 수 있다. 그러면서도 자신의 주체성, 개체성, 개성 이런 걸 잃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독특한 그 개성을 표현할 수 있고, 그래서 남들과 같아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 공적인 측면과 사적인 측면, 이일의 측면과 분수의 측면 이런 것들을 동시에 배려해야 된다. 이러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주자의 문명이론입니다. 주자의 문명이론은 한마디로 존화양이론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유교의 경전 중에서 존화양이론을 피력한 대표적인 경전은 아마 춘추일 겁니다. 근데 주자는 춘추에 대한 설명에서 춘추의 커다란 취지는 난신을 베고 적자를 성토하는 것, 난신적자를 주벌하는 거다. 또 안으로는 중국을 높이고 밖으로는 이적을 물리치는 거다. 또 왕도를 귀하게 여기고 패도를 천하게 여기는 거다. 이렇게 설명해요.
그러면은 주자는 문명의 본질을 바로 왕도와 인륜에서 찾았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패도에 대해서는 야만으로 규정해서 물리쳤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유가의 입장은 단연코 왕도적 중화주의예요. 패도적 중화주의에 대해서는 유가는 단호히 비판합니다. 그 다음 주자의 실천이론으로서 선후본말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학에 보면은 물, 유, 본말, 사유, 종시, 지소, 선후, 즉근도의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사물에는 근본과 말단, 또 먼저 할 일, 나중에 할 일 이런 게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지소, 선후, 먼저 할 일과 나중에 할 일을 알게 되면 즉근도, 올바른 도리에 가까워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실천을 할 때는 뭐가 근본인지 뭐가 말단인지 먼저 그걸 분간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첫째는 수기와 치인의 문제입니다. 수기와 치인에 있어서는 수기가 근본이고 치인은 말단이다. 그렇기 때문에 치인에 종사하려면은 먼저 수기에 힘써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솔선수범을 강조한다. 또 백성들과 함께 고락을 같이 해라. 이런 것이 다 선후본말론의 맥락에서 이루어지는 얘기다. 두 번째는 제도와 인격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를 만들어 놓았다 하더라도 그 제도를 운용하는 건 사람입니다. 통치자가 그 제도를 악용하기로 말하면 모든 것이 다 헛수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제도를 정비하기 이전에 먼저 통치자의 도덕적인 자질을 함양해야 된다, 이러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항심과 항산 그랬어요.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맹자는 뭐라고 말했느냐? 백성들은 항산이 없으면, 일정한 생업이 없으면 따라서 항심도 잃게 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항심을 지키려면 먼저 항산을 보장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유교의 통치론에서는 항심과 항산에 대해서 늘 먼저 항산을 보장하라고 말한다, 이 얘기입니다. 첫째, 이제 규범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자면 오늘날은 자유주의 시대입니다. 그 현대 미국의 철학자 찰스 테일러라고 있어요. 테일러는 자유주의에 대해서 뭐라고 비판하느냐? 오늘날에는 가치의 객관적 척도를 배제한 채 그냥 자기의 진실한 선택이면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로 인해서 오히려 자유의 의미가 무의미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 테일러의 비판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그 가치의 척도를 전제하지 않으면 우리의 자유로운 선택은 무의미하게 된다. 우리가 진짜 의미 있는 삶을 살려면은 가치의 척도를 전제해야 된다. 그렇게 말했는데, 테일러는 그 가치의 척도로서 바로 그 전근대적인 하느님 말씀이라든가 이데아 이런 것들을 거론합니다. 근데 제 생각에 거기에 주자학적인 입장, 자연의 이법, 천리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가치의 척도로서 기능하는 거다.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실천적 측면에서 법치주의와 선호분말론 그랬습니다. 오늘날 현대사회는 말 그대로 법치주의 사회입니다. 무슨 문제가 생기면 대뜸 법을 만들거나 고치거나 합니다. 하고 그렇게 법 만들고 고치면 문제가 다 해결된 걸로 그렇게 간주해요. 그런데 그 많은 법들이 사실은 별로 잘 지켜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런 맥락에서 오늘날 법치주의는 일정한 한계에 빠졌다. 옛날 덕치라고 하는 그런 관념들을 우리가 되살릴 필요가 있다. 그냥 완전히 법치주의를 대체하자 이런 말이 아니라 덕치주의와 법치주의가 이렇게 겸비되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겠습니다. 세 번째, 사회간의 측면에서 이제 개인주의와 이일분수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명현 교수는 고립적 개인주의가 초래하는 제반 양상이라고 해서 그 인용문 읽어보겠습니다. 개인을 자기 충족적인 고립적 존재로 봄으로써 빠지게 되는 인식론적 귀결은 유아론적 곤경이다. 그리고 그 가치론적 귀결은 지배와 종속이 빚어내는 적대적 관계이며 그 존재론적 귀결은 타자의 부정에 의한 자기 부정이다. 이렇게 설명한 바 있어요. 이명현은 이런 그 잘못된 삶의 방식, 그걸 버리고 우리가 새로운 문명을 가꾸자 해서 신문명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그 신문명의 토대로서 이른바 신문법을 제창합니다. 근데 이명현 교수는 신문법을 서로 맞물림의 틀이라고 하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인용문 읽어보겠어요. 이 맞물려 있음의 존재 양식은 상호 의존성이며 그 인식론적 양식은 상호 주관성이며 그 가치론적 양식은 공정성이다. 상호 주관성이란 보는 자들 사이에 맞물려 있음이며 상호 의존성은 하나가 다른 하나와 서로 얽혀 있음으로써 서로가 서로를 있게 하는 방식이며 공정성은 서로가 서로에게 주고받음에 일그러짐이 없이 맞물려 있음을 말한다.
상호 의존성은 더불어 있음의 존재론적 표현이며, 상호 주관성은 같이 앎의 인식론적 표현이며, 공정성은 함께 잘 삶의 가치론적 표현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임향 교수 이런 주장은 좀 여러분들 제 강의 듣고 나서 좀 익숙하지 않아요? 이제까지 주자가 말했던 것과 굉장히 흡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본다면은 주자학의 주요 명제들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긴요하게 요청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주자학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더 탐구해 보실 걸 권하고자 합니다.